심장이 쿵 하고 멎을 것만 같아.
그러니까 난 그래. 효린이나 효린 나를 좋아하는 여자 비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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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분들은, 여자친구들은 나랑 성격이 비슷해. 효린아, 너도 약간 또라이지? 약간 너도 친구들한테 약간 똘끼 소리 많이 듣지? 매력녀라고. 그래서 우리가, 야, 우리 같은 우리 같은 여자들이 인기 많아. 친구도 많고. 그지 효린아? 여러분들 요즘은 매력 시대예요. 얼굴 졸라 예쁜데 계속 어? 아직 가라오케 와가지고 어? 뜨개질이나 쳐하고 있으면은 어? 그거 누가 이쁘냐? 그거 누가 이뻐? 아니 술을 먹고 어 이제 딱 달아올라가지고 막 놀라 그랬는데 어 저 잠깐만요. 왜? 아 저 좀 집에 빵 구우러 가야 돼가지고요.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야 어떤 남자가 좋아하냐고. 우리처럼 빠서 호 빠서 오오 야스 야 술이 날 먹, 먹을 때까지 우리 달려 막 이렇게 어? 그때까지 노는 여자들이 진짜 매력 있는 거지, 그지? 효린아? 딱 재밌으려 그랬는데 아 저 잠깐만 저 마카롱 구우러 가야 돼가지고요. 다시는 안 불러 그녀는. 뜨개질하는 여자가 실속 챙기지, 그지? 그럴 것 같지? 우리가 걔 간 다음에 뒷담을 졸라 까. 우리가 안 그럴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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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있잖아. 어, 쟤 지금 빵 구우러 간다면서 남자 구우러 간다? 쟤 저렇게 여우야. 어, 쟤 진짜나 막 남자 몇 번 만나잖아? 야, 막 샤넬백 사달라 그러고, 어, 백화점에서 대굴대굴 굴어. 안 사주면은 죽어버린다고. 그리고 집착이 너무 심해가지고 네가 조금만 연락 안 되잖아? 그럼 막 죽는다고 난리야. 쟤 약간 이거잖아. 야, 우리가 이거 안 할 거 아니야? 야, 우리 이거 겁나 해. 그지, 효린아? 내가 안 되면 남도 안 돼야 돼. 내가 오늘 만약에 내가 오늘 남자 못 꼬셨어? 전혀도 못 꼬셔. 내가 안 되는 건 남도 못해. 그지, 효린아? 같이 좀 묶어가자, 효린아. 나만 또라이 소리 들으니까. 응? 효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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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또라이 소리 들으니까 응, 같이 응, 맞아요 언니 한 번만 해줘. 누나는 미친 것 같아서 좋아요. 난 미친 게 아니야. 네가 평범한 거지.